영불스 여러분 안녕하세요. 트롯계의 전설, 바로 그 이름 영탁이 또 한 번 해냈습니다. 2025년 7월 1주차 스타랭킹 스타트롯 남자 부문에서 영탁이 21만 7264표로 1위를 차지하며 무려 204주 연속 정상을 지켰습니다. 이 수치는 단순한 숫자가 아닙니다. 무려 4년 가까이 팬들과 함께 차곡차곡 쌓아온 신뢰와 사랑의 증거입니다. 투표에 참여한 팬들만 해도 수십만 명, 그 중에서도 20만 표를 훌쩍 넘긴 압도적인 지지를 받은 건 오직 영탁뿐입니다. 이번 투표에서 2위는 박서진이 20만 4,438표로 바짝 따라붙었고 이찬원이 6만 1,714표로 3위를 기록했습니다. 하지만 영탁은 경쟁자와의 차이를 다시금 벌리며 정상의 자리가 무엇인지 제대로 증명해 보였습니다. 팬들은 말합니다. 영탁은 무대 위에서의 진심이 다르다. 노래에 인생을 담는 사람은 오직 영탁뿐. 하루도 빠짐없이 투표했지만 이 기록을 보니 정말 뿌듯하다. 204주 1위는 아무나 못한다. 영탁이니까 가능한 기록이라는 반응으로 감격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이 기록이 놀라운 이유는 단순한 인기만으로는 설명할 수 없다는 점입니다. 영탁은 지난 수년간 방송, 음악, 기부, 팬소통 모든 영역에서 진정성 있게 활동하며 팬덤 영불스와 굳건한 신뢰를 구축해왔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탁쇼사 전국 투어와 새 앨범 컴백 소식으로 트롯계의 기대를 한몸에 받고 있으며 팬 콘서트 영호파크에서는 감동적인 무대를 통해 팬들에게 깊은 여운을 남긴 바 있습니다. 이처럼 영탁은 무대를 통해 감동을 주고 일상에서는 나눔과 선한 영향력을 실천하며 하나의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단순한 가수 그 이상 한 명의 예술가이자 시대의 이야기꾼으로서 자신의 자리를 굳건히 하고 있습니다. 스타랭킹 시스템은 팬이 직접 참여하는 구조로 단순한 수치 경쟁을 넘어 진정한 팬심이 반영되는 플랫폼입니다. 그 안에서 204주 연속 1위라는 기록은 영탁이라는 이름, 세 글자가 얼마나 신뢰받고 있는지를 증명하는 가장 강력한 숫자입니다. 이제 팬들은 다음 기록을 향해 또다시 힘을 모읍니다. 205주, 210주, 250주까지도 가자는 다짐 속에 매일 투표에 참여하며 함께 기록을 써내려가고 있습니다. 영탁은 늘 말합니다. 팬 여러분 덕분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다고. 그리고 팬들은 대답합니다. 당신이라 가능했다고. 이 아름다운 순환이 만들어낸 결과가 바로 지금의 204주 연속 1위입니다. 이 기록은 앞으로도 무너지지 않을 하나의 전설로 남을 것입니다. 팬들과 함께 써내려가는 이 감동의 역사, 다음 주엔 또 어떤 기록이 탄생할지 기대해주세요.